안녕하십니까, 캠핑소리 김상권입니다. 오늘 소개한 상품은 빈티지 로우 릴렉스체어, gray 색상이고요. 일단 상품 구성품부터 한번 볼게요. 이 전용 가방에서 이제 본체를 이렇게 꺼냅니다. 전용 가방, 의자 본체, 요거는 그레이 색상, 지금 현재 펼치시는 카키 색상. 표시된 부분을 잡고 이렇게 대각선으로 펼쳐주시면 이렇게 세팅이 끝나요. 그레이 색상, 카키 색상, 이렇게 두 종입니다. 카키 색상 시트 고 자체가 낮아요. 그래서 아기들이나 아니면 키 작으신 분, 키, 키가 크시더라도 요런 로우 릴렉스 체어를 앉아보시면 좀 편안함을 느끼실 거예요. 뒤쪽에 보시면은 이제 비너를 같은 거 이용해서 소품을 걸 수 있는 소품걸이, 그리고 이거 수납망, 소품들을 수납할 수 있는 수납망입니다. 이 경첩 부분도 굉장히 견고하게 잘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바닥부에 미끄럼 방지 캡, 접으실 때도 저렇게 간편하게 아주 편안하게 접을 수가 있어요. 설치 철수가 굉장히 편안하죠. 이제는 테이블하고 이 의자하고 세팅을 했을 때 어떤 느낌인지 한번 봐드릴게요. 현재 이 테이블은 기본적인 테이블 높이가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낮은 테이블이에요. 좀 낮은 테이블이죠. 지금 로우 릴렉스 체어하고 높이가 좀 잘 맞아가지고 식사하시도 편하실 거예요. 폼 한번 잡아봤습니다. <laughs> 이제는 이 상품을 좀 디테일하게 한번 봐드릴게요. 프레임에 이 알루미늄 프레임에 코팅이 돼 있어요. 무광으로 코팅이 돼 있어 가지고 어, 럭셔리한 느낌도 많이 나고요. 어, 질감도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이 원단에 캠핑문 정품 로고도 이렇게 박혀 있고, 이 캔버스 원단인데 느낌이 좋아요. 굉장히 음, 손에 만지는 느낌도 부드럽고 좀 따뜻한 느낌이에요. 일반 체어보다는. 음, 뒤쪽으로 보시면은 이제 어, 실제로 사람이 의자에 앉았을 때 하중이 많이 가는 부분, 특히 이 부분이죠. 이 부분도 봉제가 잘 마무리가 돼 있어요. 오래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이 부분은 나중에 교체도 가능하시니까 원단이 부드럽고 좋아요. 음, 손 느낌이 좋아요. 아주. 로우 릴렉스하고 일반 릴렉스하고 높이를 좀 비교를 해드릴게요. 이 로우 릴렉스 같은 경우에는 일단 시트고가 낮아요. 음, 굉장히 좀 편안한 느낌이죠. 그리고 옆에는 일반 long relax chair인데 시트고가 조금 더 높은 상황이에요. 아무래도 좀 낮은 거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로우 릴렉스 체어, 일반적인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일반 릴렉스 체어를 선호하시겠죠. 편안합니다.